안녕하세요. 보고 듣고 긍정 에너지를 채우는 신기스칸의 부자일기. 이번 시간은 마음가짐이 모든 것을 결정한다입니다. 여러분, 하루를 살면서 많은 것을 겪게 되죠. 이것 보고 저것 보고, 그리고 이제 저녁에 생각을 해보죠. 오늘이 즐거운 하루였나? 아니면은 기분 나쁜 하루였나? 보고 듣고 느끼고, 자, 어떤 걸 느꼈습니까, 여러분? 그렇죠. 힘들죠. 이게 안 좋은 것도 많이 겪고. 근데 이게 결국에는 내 마음이 결정을 하는 거더라고요. 내 마음이 어둡고, 자, 시기와 질투와 가득 차고 분노, 화, 슬픔이 가득 차면 그것과 상응하는 것만 보게 돼요. 슬픈 것만 보이고, 다른 사람을 봐도, 네, 상사를 봐도 저 사람은 화가 난 사람. 근데 이게 내 마음 안에 화가 있기 때문에 그게 보이는 거거든요. 내 마음에 이제 사랑이 가득 차면은 그 화를 내는 것도 그냥 받아들일 수가 있어요. 마음에 여유가 없으니까 나도 화가 납니다. 근데 화를 풀 수는 없죠, 그 사람에게. 왜? 내 목숨줄을 가지고 있으니까. 그래서 어떡합니까? 다른 쪽에 화를 풀죠. 노래방에 간다거나 이 술을 마신다거나 아니면 친구에게 가서 이제 막 하죠. 받아주니까. 근데 이게 어떻게 보면 내 감정을 계속 해소를 시키는 거거든요. 보면은 마음 안에 이게 가득 차 있어요. 예, 긍정 에너지를 채울 수도 없습니다. 이게 부정이 가득 차 있으면. 여러분도 사람들을 만나다 보면 대화가 안 통하는 사람들이 있죠. 자기 고집만 부리고, 어 이게 너에게 좋은 거야, 좋은 점을 말을 해주는데도 듣지를 않아요. 제가 듣고 싶은 것만 듣는 사람도 있죠. 잘 보세요. 우리 마음에도 또 하나의 자아가 있습니다. 무의식인데 저희가 막 이런 걸 얘기를 해주죠. 내 자신에 대해서 칭찬을 안 해줘요. 사랑을 해주지 않고. 그럼 이 사람이 어떻게 될까요? 이 사람의 눈으로 우린 세상을 보게 되죠. 이 의식으로 저희가 보는 게 아니에요. 잠깐만 생각을 돌리면 이 무의식이 발동을 합니다. 자연스럽게 행동들이 나오거든요. 이 잠재의식이 그 사람의 인생을 결정하는 거예요. 여러분들 꿈을 꿀 때도 어때요? 잠을 못 자는 경우, 자, 얘가 일어나서 막 발광을 합니다. 화가 났죠. 분노가 났죠. 이 의식하고는 달라요. 머리하고 마음이 이제 다릅니다. 그렇기 때문에 편하게 잠도 못 자고, 또 그럼 스트레스를 계속 받고, 예, 그럼 그러다 이제 병에 걸립니다. 질병에 걸리고. 마음에서 시작되는 질병들이 가장 많아요. 이걸 좀 풀어내줘야 돼요. 운동을 하면 조금 풀어지거든요. 여러분, 운동하는 것도 되게 좋은 방법이고, 근데 본질적으로 이게 해결이 되지 않습니다. 약간의 긍정은 가져올 수 있는데 결국엔 나의 마음이죠. 이게 내 마음 안에서 이걸 다 털어내줘야 돼요. 부정적인 거는 과거에 대한 집착, 자, 이별한 거, 사업에 실패한 거, 사람들한테 실수한 거, 죄책감, 이런 걸 다 내려놓으세요. 그건 어떻게 할 수가 없잖아요. 이렇게 내려놓으시고 이제 채우세요. 지금 이 순간부터 어, 잘할 수 있다. 이렇게 긍정적으로 좀 보십시오. 목표를 확실히 세우면 이제 바뀝니다. 건강을 되찾는 거는 긍정적인 마인드예요. 이 치유가 다 가능합니다. 예, 신념이라는 것이거든요. 이게 마음속에 꾹 갇혀져 있어요. 나이가 많은 사람들이 말을 듣지 않는 경우가 되게 많죠. 고집도 세고 이게 신념이 되게 강하게 굳혀져서 그래요. 이것을 어떻게 보면 이제 고쳐야 돼요. 이 신념의 오류라고 하거든요.
왜 사람들이 자신이 경험한 것만 받아들여요. 나이가 이제 있을수록 내가 경험한 게 전부죠. 편견을 갖게 됩니다. 하지만 우리가 나쁜 것을 경험했다고 해서 모든 세상이 다 나쁜 것은 아니거든요. 이 나 안에, 내 안의 세상, 이 편견을 가지고 보면 안 됩니다. 이거를 타파하셔야 되거든요. 살짝 버려보세요. 내가 이제 어 그럼 좋은 것 같다, 세상은 좀 아름답다 하면 이제 아름다운 게 보이기 시작해요. 아, 그럼 세상은 아름다운 거구나. 내가 원하는 것만 보게 되면 거기로 가게 되죠. 근데 우리가 의지가 좀 떨어져요. 어느새 막 이제 바이러스처럼 이제 부정적인 기운들이 막 들어오죠. 부정적인 사람도 있고 부정적인 환경도 있고, 그럼 그것을 차단할 수 있어야 돼요. 예. 내 말로써 어, 그게 괜찮아. 그럼 그 사람들이 왜 고통을 받고 있는지도 보이거든요. 내가 고통을 받으니까 이제 공감해서 사람들이 오는 거예요. 근데 내가 마음을 좀 치유하고 즐거운 마음을 하고 즐거운 미소를 짓고, 예, 그런 식으로 태도를 조금 바꾸면 이제 좋은 것들이 계속 딸려옵니다. 예. 나쁜 것은 차단하고 여러분들이 좋은 것만 보면 됩니다. 그리고 나의 욕심을 채우려고 하면 안 되죠. 그 다른 사람의 이제 내 욕심보다는 다른 사람과 같이 이러면은 실수도 하지 않게 돼요. 한쪽에만 극단적인 이기심이나 극단적인 이타주의 둘 다 좋지 않습니다. 예, 어떻게 보면 중용이죠. 이게 다 이렇게 균형이 맞아야지 조화를 이룰 수 있어요. 타인을 막 자기가 희생하면서 돕는다고 그게 꼭 좋은 건 아닙니다. 예. 정당한 대가를 받고 그 이상을 해주면 그게 가장 좋은 거죠. Give and take라고 하는데 조금, 조금 덜 받더라도 더 해주십시오. 그 여러분들이 그게 행복을 느낄 수 있습니다. 사랑은 줄 때 행복을 느끼는 거죠. 네. 그러면 여러분의 마음가짐을 한번 돌아보시고, 예, 즐거운 상상을 하시고 즐거운 생각을 하고 즐거운 사고를 하고 즐거운 행동을 하고 여러분들의 하루를 즐겁게 만드십시오. 그거는 외부의 환경이 아니고 여러분의 마음가짐입니다. 예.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고 다음 시간에도 좋은 주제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